자, 얘들아 안녕. 잘 있었어? 자, 이 수업은 얘들아, 중학교 3학년이 계속 해오던 정규 특강 수업이에요, 얘들아. 알겠어? 그 정규 특강 수업인데, 1시간 반씩만 해가지고 일주일에 일단 두 번씩만 하는 걸로 할게. 알겠어? 지금은 대면 수업이 아니라 비대면 수업이라서 쉽지 않은 일들이 많아, 사실은. 그지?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동영상 찍어서 월요일, 수요일에 업로드 하도록 할게. 그럼 월, 화 보고 수목 보고 금, 토, 일에는 복습을 꼭 해보세요. 이 책은 얘들아, 너네 미리 봤던 애들도 있지만 좀 어려워, 책이. 알지? 선생님이 한 번도 이걸 갖고 제대로 수업을 해준 적이 없는데 요번에 이 책을 갖고 조금 꼼꼼히 수업을 해보려고 그래. 할 수 있을 때까지. 이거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제법 꼼꼼하게 수업을 해보려고 하니까 너네들 잘 따라오기 바란다. 이건 순수하게 얘들아 여태까지 나왔던 그 학교 기출문제로만 만든 거야. 물론 어려운 동네 것도 있고 쉬운 동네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조금 그레이드 있게 만들었어요, 얘들아. 알았어. 그래서 이것만 다 풀 줄 알아도 너네 학교 시험에서 아주 좋은, 웬만큼 좋은 고등학교에서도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단 여기 있는 건 슉슉슉 풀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 얘들아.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니에요, 얘들아. 알았어. 잘 준비하기 바라고요. 그 전에 했던 얘들아, 우리 무슨 날선계 수학, 날선 개념이라든지 풍산자라든지 뭐 아무튼 많이 했잖아요. 뭐 유형 중심이라든지 그런 책들도 꼭 복습해 가면서 요 부분을 보도록 하세요. 알겠어? 자, 지금 이제 너네가 문제 풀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알겠어? 아, 1번부터 다 푸는 건 아니고 많은 부분을 풀 건데, 이제 100% 다 푸는 건 아니야. 아, 이건 너무 쉽다 그런 건 빼놓고 풀도록 할게요. 자, 1번 봐봐. 1번. 1번 보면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하라 그랬지. x 세제곱 마이너스 2x y제곱 더하기 5xy 5x제곱 y 마이너스 1. 이것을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래. 그럼 얘들아, x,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는 거냐면 x 빼고 나머지는 다 계수로 보는 거지, 얘들아. 얘를 이렇게 봐주는 거지, 얘들아. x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2y 제곱 x 플러스 5y x제곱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제 실제로 내림차순으로 보면요. x세제곱 더하기 5yx제곱 마이너스 2y제곱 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됐어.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정답은 5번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2번은 너무 쉬우니까 안 할게요, 얘들아. 3번 보자. 3번 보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3 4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3. 이거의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얘들아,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다 하는 게 아니라 x세제곱만 찾는 거지. 얘랑 얘랑 해주면 x세제곱 나오고요. 얘랑 얘랑 해주면 x세제곱 나오고 얘랑 얘랑 해주면 x세제곱 나오지 얘들아. 그쵸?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x세제곱, 얘는 16x세제곱, 얘는 마이너스 3x세제곱 다 더해주면 7x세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x세제곱의 계수는 뭐다? 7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4번 쉬우니까 넘어가고요. 5번 보도록 할게요. 5번 보면 px를 x-5분의 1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각각 이거라고 할 때 이건 나름 중요하지 얘들아. 자, 보세요. px를 x-5분의 1로 나눴어요. 그럼 몫은 qx고 나머지가 r이야. 오케이? 이 문제에서 이렇게 세팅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얘들아. 이렇게 세팅하는 거. 자, 근데 얘를 뭘로 나눴대 얘들아? 5x-1로 나눴대 얘들아. 그러면 몫하고 나머지가 있으면 되잖아 얘들아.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다가 5분의 1을 곱하고요. 여기다가 5를 곱하는 거야 얘들아. 알았어. 그럼 얘는 1로 밀고 들어와서 5x-1 이렇게 되지. 얘는 얘들아 5와 5분의 1을 했으니까 식에는 변화가 없잖아 얘들아. 5x-1에 5분의 1 qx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지 얘들아. 됐어? 그러면 5x-1이고 몫이 뭐가 되는 거야? 5분의 1 qx가 몫이 되고요. 나머지는 뭐가 된다? 나머지는 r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몫은 5분의 1 qx고 나머지는 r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됐지 얘들아? 뭐 6번은 각자 해보면 되고요. 세제곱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고. 7번. 7번은 얘들아, 7번은 다 아는 얘기지만 한 번만 할게 얘들아. 이게 제곱이야? 자, 얘는요 얘들아 x 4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상수항 a0 더하기 a1x 1제곱 a2x 제곱 a3x 세제곱 a4x 4제곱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네가 원하는 건 뭐야 얘들아? 각 계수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a1 a0 a0 플러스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a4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x에 1을 집어넣어요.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2 플러스 3의 제곱은 이렇게 되죠. a0 a1 곱하기 1의 1제곱 a2 곱하기 1의 제곱 a3 곱하기 1의 세제곱 a4 곱하기 1의 4제곱 이렇게 되죠 얘들아. A0, A1, A2, A3, A4 이게 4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값이죠. 됐지 얘들아? 7번 됐고요 얘들아. 8번이야. 8번은 얘들아 이거지. 그냥 단순한 뭐라 하나? 곱셈 공식 문제예요 얘들아. A 플러스 B 플러스 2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2BC인데 2BC C 더하기 2CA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4C의 제곱 더하기 2배 AB 더하기 2BC 플러스 2CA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됐니? 이해하지? 여기 얘가 뭐라 그랬어? 100이라고 이야기했고 얘들아, 여기 얘가 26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요 값 구할 수 있겠어? 당연히 구할 수 있겠지 얘들아. 됐어? 됐지? 자, 요 페이지에서는 요 정도 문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알겠어요? 간단하니까 문제당 1분씩 5분 줄 테니까 정리하세요. 시작.
자, 보자.
자, 이제 2페이지 갈게 얘들아. 1페이지는 볼만한 거 다 봤고요. 2페이지 보자. 너네는 다 풀어야 돼. 1번부터 11번까지 알지? 다 풀고 다 알아야 되는 문제들이야. 12번 볼게 얘들아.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0이야. 얘네가 원하는 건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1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0. 자, 그러면 얘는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를 해볼게. 첫 번째 방향은 x제곱은 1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주는 거야. X제곱은 1 마이너스 x. 그래서 이 양변에 제곱을 해보자 얘들아. 됐지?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x 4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이게 첫 번째 식이에요. 두 번째 식은 각 항에 x를 곱하는 거지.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는 0. X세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얘들아 보자. x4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고요. x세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런데 여기 얘를 빼야 돼. 거기에 마이너스 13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30 이렇게 이야기하면 된다. X제곱 마이너스 2x, 아하, 이렇게 하지 말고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1 플러스 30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1 30. 그러면 여기 얘만 보면 뭐야? 마이너스 11x제곱이고요. 그쵸? 여기 얘를 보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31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근데 x제곱은 얼마야? 1 마이너스 x지. 그러므로 마이너스 11에 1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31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11. 숫자가 13x가 맞아? 13x가 맞네. 9x인데 11 9x 플러스 20 이렇게 되죠. 9x 플러스 20. 숫자 제대로 썼는지 한 번만 확인할게.
X 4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는 0. x세제곱은 맞아. 맞네. 그럼 이제 x를 구해야 돼, 얘들아. x를 구하면요, x제곱 플러스 x는 1이야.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지. 그죠? 여기까지 이해하지. 그러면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5, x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아, 이게 3이구나. 아, 씨. 깊은 좌절이다. 다 틀렸어. 어쩐지 식이 말이 안 되게 나오더라고. 너무 복잡하게 나오더라고. 그지? 너네도 답답했겠다. 선생님 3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지, 얘들아. 그지? 그죠? 오케이? 속상하다. 자, 얘들아 다시 풀어볼게. 속상해도 어떻게 하겠어, 얘들아. 다시 끝에를 3을 넣고 다시 풀어볼게요, 얘들아. 여기 밑에만 지우고. 일부러 나 같은 사람 있으라고 끝을 0으로 안 해놓고 이렇게 3으로 해놨나 보다, 얘들아. 에휴, 바보. 이래서 문제를 끝까지 잘 읽어야 돼요. 얘가 3이지, 얘들아. 얘가 3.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얘들아, x제곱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다. 플러스 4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x제곱은 마이너스 x 플러스 4야. 여기에 제곱을 하고요. 여기에 제곱을 하면 x 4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자, 두 번째 식은요, 얘들아. 각 항에 x를 곱해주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는 3x, x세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얘들아. 그지? 자, 이제 숫자를 넣어볼게. X 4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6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죠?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플러스 x제곱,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처럼 해보자. 다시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3x제곱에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x 더하기 x 더하기 16에 더하기 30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됐어요? 마이너스 11x제곱 마이너스 11x 더하기 31 46. 이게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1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6. X제곱 플러스 x는 마이너스 4야. X제곱 플러스 x는 플러스 4네. 그럼 마이너스 44야. 더하기 46이니까 값은 얼마다? 2다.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 문제지, 얘들아. 이걸 보고 선생님 차수 낮추기라고 이야기했었죠, 얘들아. 이런 식으로 차수를 낮춰가며 풀면 됩니다. 이해 가지, 얘들아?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13번 볼게요.
13번 보면요. 다항식 2x 세제곱 마이너스 7x제곱 플러스 2가 이거로 나눴을 때 몫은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한대 얘들아. 이거는 얘들아 그냥 단순 나눔 문제다. 내가 한 번만 보여줄게. 2x 세제곱 마이너스 7x 제곱 플러스 0x 플러스 2, 얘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로 나눠요. 그러면 먼저 여기 2x가 들어오지. 얘랑 얘랑 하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더하기 2x, 2x 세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더하기 2x. 위에서 아래를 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얘들아, 여기 0x로 그냥 자리 잡아주는 이게 제일 중요하죠. 지금까지는. 플러스 1을 해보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니까 위에서 아래 빼면 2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 x제곱 x세제곱 2x 세제곱 마이너스 7x제곱 플러스 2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1에 몫이 2x 더하기 1이고요. 나머지가 더하기 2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럼 얘가 qx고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x라고 했어요. q2 더하기 r1, q2는 5고요. R1은 1이지. 두 개 더해주면 6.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